안녕하세요. 빠르게 녹화하고 바로 올리겠습니다. 어, 에픽게임즈라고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에픽게임즈라고 있죠. 요거를 그 크롬이나 네이버 이런 데서 보시면 여기 있죠. 여기서 다운로드를 받으시고, 얘네가 지금 에픽게임즈가 그 계속 무료로 게임을 풀고 있거든요. 근데 특별 무료 증정 보이시죠? 여기 보시면 계속 무료로 주는데 요번 게 대박입니다. 그 전까지만 해도 사실 뭐 받은 게 있어요. 제가 보시면 뭐 세인트로우, 뭐 휴먼 리소스, 뭐 이거 일하는 거고, 이게 뭐 고스트 와이드, 뭐 도쿄, 데스티니 투, 기가배시 별로였고, 딜리버리 어스 마스 이건 좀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요거랑 제가 봤을 때는 요거랑 사실 느낌상 고스트 요거 듣고 두 개밖에 없었어요. 이렇게 계속 주는데도 안 받은 것도 있긴 한데 어쨌든 각설하고 들어가시면 이걸 줘요. 지금 베스트 마블, 마블 빠면 아주 좋겠죠. 그러면 칠만 원짜리인데 아마 할인 뭐 이렇게 저 안 팔리면 할인하고 뭐 하니까 보통 한 삼, 사만 원 할 거란 말이에요. 스팀이나 이런 데서. 스팀 한번 보죠. 가디언즈 갤럭시 원이거든요. 이걸 보면 이거랑 똑같은 게 이거거든요. 이십일 년 보시면 요거예요. 이건데 이게 지금 육만 이천 원 그대로 정가에 팔고 있단 말이에요. 똑같죠? 똑같은데 어쨌든 이거 할인할 때도 아마 있었을 거고 안 할 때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이 가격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거를 받으면 자, 어떻게 되겠어요? 자, 구매가 끝났습니다. 끝났고 라이브러리로 가면 이제 여기 제 라이브러리에 들어있을 거예요. 이거는 나중에 설치는 나중에 하고 싶을 때 받으면 되기 때문에 일단은 받아놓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뭐 재미있든 없든 솔직히 이 정도로 대작 게임이고 마블 이름값을 하는 게임인데 재미없는 건 솔직히 좀 그렇겠죠. 이만 가보겠습니다. 바이.